새옹지마라는 말이 있지요. 이 말은 우리 인생은 변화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를 속단하지 말고 또 단정짓지 말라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이 새옹지마라는 말은 옛날 중국 북쪽 변방의 작은 마을에 살고 있었던 한 노인에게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 노인은 말 한 마리를 키우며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말이 멀리 도망쳐 버렸습니다. 말은 아주 크고 귀중한 재산이었기 때문에 큰 재산을 잃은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노인이 얼마나 실망했을까 염려가 되어서 노인을 찾아가서 위로를 하게 됩니다. 어르신, 어쩌면 좋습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노인은 마을 사람들을 담담하게 바라보면서 무심히 말했습니다. 말 한 마리가 도망친 것, 그것으로 뭐 그리 소환, 소란을 피우십니까? 혹시 압니까? 이 일이 오히려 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말 노인이 말한 대로 집을 나갔던 말이 얼마 후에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말 한 마리만 돌아온 것이 아니라 야생마 여러 마리를 거느리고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노인이 했던 말을 떠올리면서 감탄을 합니다. 어르신 참 대단하십니다. 지난번 말씀하신 대로 말이 집을 나간 것이 복이 되었습니다. 참 좋으시겠습니다. 그런데 노인은 그다지 기쁘게 여기지 않고 무뚝뚝하게 또 대답을 합니다. 아유, 축하라니요. 가당치도 않습니다. 지금은 좋아 보여도 이번 일이 어떤 화를 불러올지 알 수 없습니다. 노인이 말한 대로 얼마 후에 노인의 외동아들이 말을 타다가 그만 떨어지게 됩니다. 평생토록 다리를 쓰지 못하는 불구가 되었습니다. 깜짝 놀란 마을 사람들은 또다시 노인을 찾아와서 위로합니다. 어르신, 저희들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아들 일로 상심이 크시겠습니다. 노인은 마을 사람의 위로를 받고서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꼭 그렇지만은 않을 겁니다. 이번 일이 또 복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노인이 말한 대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랑캐가 쳐들어왔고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마을에 있는 모든 남자들은 다 징병되어 전쟁터로 끌려나갔습니다. 그러나 노인의 외동아들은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전쟁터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전쟁터에 징병되었던 사람들은 대부분 목숨을 잃었거나 크게 다쳐서 돌아왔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기쁨이 오기도 하고 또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기쁨처럼 보이는 일도 마냥 기뻐할 수 없는 것이 언제 또 고난과 역경으로 바뀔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 반면에 고난과 역경처럼 보이는 일일지라도 또 기쁨으로 변하기도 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 순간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언젠가 또 기쁨과 복으로 변할 수 있으니 너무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지요.
또 반대로 지금 이 순간이 기쁘고 좋다 할지라도 언제까지나 기쁘고 좋은 것만은 아니니 너무 들떠 있거나 요행을 바라지 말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인생은 어찌 될 수 알 수 없으니 일비일희 하지 말고 멀리 내다보고 또 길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라는 그와 같은 의미입니다. 이 새옹지마는 우리 선조들의 통찰력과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은 단순히 슬픔이 기쁨으로 변하거나 또 기쁨이 슬픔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것을 꼭 믿어야겠습니다. 지금 우리 인생이 어둡고 또 캄캄한 밤처럼 보일지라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조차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하늘에 떠있는 별들이 더욱더 선명하게 빛을 발하듯이 어둠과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더욱더 선명하고 뚜렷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이 있다, 이 사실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주어진 상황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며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깊은 바다로 그만 빠지고 맙니다. 배는 깊은 바다로 휩쓸려 갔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간신히 살아남아서 무인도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무인도에 도착하자마자 하늘을 우러러보며 감사의 기도를 올립니다. 하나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 이제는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 헛되이 않게 보내고자 주변에 있는 나무까지 풀들을 불러 모아서 이제 움막을 만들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콧노래가 흘러나왔습니다. 섬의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식량거리를 찾았습니다. 다행히 섬에는 먹을 것이 많아서 오랫동안 먹을 수 있도록 또 식량도 비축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또 불을 피워서 여유롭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큰 바람이 불어오더니 불씨가 날리기 시작합니다. 불씨들이 이 움막에 붙어서 순식간에 모든 것을 다 태워버렸습니다. 그동안의 수고가 한순간에 사라지자 이 사람의 마음속에 이제 분노와 원망이 치밀어 올랐고 감사했던 마음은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사람은 하늘을 쳐다보며 원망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런 어려움을 주실 바에야 왜 저를 살리신 겁니까? 차라리 배와 함께 그 깊은 바다에 빠져 죽은 것이 더 나을 뻔했습니다. 하늘을 쳐다보면서 원망하고 있을 때 정말 거짓말처럼 저 멀리 바다에서 배 한 척이 무인도를 향하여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이 선장에게 구조되어서 무인도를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선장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까? 선장이 대답을 하지요. 당신을 발견한 것은 정말 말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저는 이 무인도 주변을 수차례 왕복을 했지만 이와 같이 연기가 피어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어찌 된 일인지 알고자 배를 돌렸더니 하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는 당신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를 이곳에 보낸 것 같습니다. 그제야 하늘을 쳐다보면서 원망했던 것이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험한 파도 가운데서도 건져주셔서 무인도에 도착하신 것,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또 그곳에서 움막을 짓고 또 식량을 모을 수 있게 해주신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힘써 지은 움막과 식량이 불타버린 것은 더 큰 은혜요, 더 큰 섭리였던 겁니다. 움막과 식량에 불이 붙었기 때문에 지나가는 배가 무인도를 향하여 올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소망의 눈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이 우리 마음속에 생겨나게 됩니다. 하지만 불신의 눈을 가지고 바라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다 불평거리, 원망거리로 변하게 됩니다. 또 절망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다 어둡고 컴컴해 보이기만 하는 겁니다. 솔로몬 역시 믿음의 눈을 들어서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한번 바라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도우심이었습니다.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은 베들레헴에서 양을 돌보던 이 목동 집안의 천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그 중에서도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났기 때문에 평생토록 양을 돌보다 자신의 삶을 마치는 그와 같은 평범한 인생이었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지만 신분의 한계를 뛰어넘지는 못했습니다. 사울의 시기, 사울의 질투를 받아 떠돌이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 도망치게 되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다윗을 붙잡아 주셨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높여주셔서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돌보심 덕분이었습니다. 솔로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솔로몬은 다윗의 열 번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솔로몬은 왕위 계승서열 십 위였습니다. 더군다나 솔로몬의 형들은 다들 인물이 출중했고 또 백성들에게도 인기가 좋았습니다. 반면에 솔로몬은 형들의 그늘에 가려서 두각을 전혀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또 솔로몬에게는 태생적인 한계도 있었지요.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는 다윗의 정상적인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밧세바는 다윗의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불륜을 맺었고 관음죄를 덮고자 부하 우리아를 전쟁터로 내보내 전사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에 밧세바를 불려들어 아내로 맞이한 겁니다. 이와 같은 출생 배경을 가진 솔로몬이 다윗을 이어 왕이 된다는 것, 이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모든 예상을 뒤엎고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솔로몬이 왕위에 오른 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능력 덕분이었습니다. 솔로몬은 누구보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선택을 받았고 하나님의 권능으로 쟁쟁한 경쟁자들을 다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던 겁니다. 솔로몬은 자신이 얼마나 부족하고 또 얼마나 어리석은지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통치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간구할 수 있었고 하나님은 그 겸손한 기도를 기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한 대로 지혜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부와 명예와 권세도 함께 주셨습니다. 이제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한 지 사 년째 되던 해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마침내 칠 년간에 걸친 성전이 완공이 되자 곧이어 십삼 년간 자신이 거할 왕궁을 건축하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솔로몬은 오로지 왕궁만 지었던 것이 아니라 성전에 들어가게 될 각종 기구들과 장식품을 만들게 됩니다. 솔로몬이 성전 기구들 중에서 가장 심혈을 기울인 것, 이것은 바로 성전 앞 현관에 설치되어 있는 두 개의 큰 놋으로 만들어진 기둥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이 놋 기둥을 제대로 만들기 위하여 당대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히람을 레바논에서 모셔오게 됩니다. 히람의 아버지는 레바논 출신의 놋을 다루는 기술자였지만 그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습니다. 레바논 출신의 아버지로부터 놋을 다루는 기술을 전수받았고 또 유대인 어머니로부터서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전수받았습니다. 히람이 크고 웅장한 두 개의 놋기둥을 세우자 솔로몬은 두 개의 이 놋기둥에 각각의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오른쪽 기둥에는 야긴이라는 이름을 붙였고 왼쪽 기둥에는 보아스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야긴이라는 말은 하나님이 세우신다, 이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아스는 하나님의 능력, 이와 같은 의미가 있지요. 따라서 야긴과 보아스 두 개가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친히 세우신다, 이와 같은 뜻이 되는 겁니다.
왜 솔로몬은 두 개의 기둥을 세운 걸까요? 그 두 개의 기둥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겁니다. 다윗 왕조가 큰 제국 애굽을 능가하고 팔레스타인 지역의 패권을 장악할 수 있었던 것, 이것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크신 권능과 능력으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고 또 다윗을 위하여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왕국은 크고 강한 나라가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제 성전을 출입하는 사람은 반드시 이 두 기둥 사이를 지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놋기둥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야만 성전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이 있어야만 성전 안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성전에 나올 때 들어야 할 반드시 유일한 그 고백은 하나님만이 세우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능력이십니다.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이 있어야 진정한 예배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또 예배를 드린 사람은 이 두 개의 기둥 사이를 통해 이제 삶의 자리로 나오게 됩니다. 그 역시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세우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만이 우리가 든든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고백을 가지고 이제는 예배의 자리에서 삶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이 한편 이 야긴과 보아스라는 두 개의 기둥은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할 때에 그들을 인도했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을 보호하셨고 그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성전을 출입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친히 돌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니다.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을 가지고 예배의 자리에 들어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임마누엘의, 임마누엘의 신앙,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신앙은 단순히 신앙 고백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돌보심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살아야 합니다. 내 능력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성전 건축을 하는 동안 솔로몬의 마음은 오로지 하나님 그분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살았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 나라가 세워질 수 있다는 신앙 고백을 붙들며 살았습니다. 그리하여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가장 크고 번성한 나라로 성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이 솔로몬의 신앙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먹고 살만하다, 굳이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도 충분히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지요. 이제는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나라가 아니라 다른 힘센 나라들과 좋은 외교 전략을 맺음으로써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다른 나라가 우리를 도와주고 또 다른 나라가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가 도움을 주는 이와 같은 외교 정책을 통해서 나라의 안전을 담보하려고 했던 겁니다. 더 이상 솔로몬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기 시작을 합니다. 솔로몬은 정략 결혼을 통해서 이방인 아내들을 많이 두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결국 그들을 통해서 우상숭배와 음란하고 패역한 문화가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솔로몬이 애쓰고 노력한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나라의 번영과 나라의 번성을 가져왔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인간의 노력은 결국에는 허사가 됩니다. 애를 쓰고 애를 쓰면 쓸수록 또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욱더 악화가 되었던 겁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에는 이스라엘이 남과 북으로 나뉘게 되고 르호보암이 통치하는 그 유다 왕국은 최약체 국가로 전락하게 됩니다. 솔로몬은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이제 노년의 시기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 없이 했던 수고, 그것이 얼마나 헛되고 허무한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때 지었던 시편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백이십칠 편입니다. 우리 함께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솔로몬은 정말 행복하고 정말 복되고 정말 잘되는 인생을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십삼 년간에 걸쳐 멋진 화려한 왕궁, 좋은 집을 지었습니다. 또 병사들을 모집해서 잘 훈련시켜서 성읍을 지키도록 그렇게 시켰습니다. 또 솔로몬은 부지런히 일했습니다. 새벽 일찍부터 일어나 밤이 늦도록 수고하면서 자신의 가정과 나라를 번성하게 하고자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수고와 노력은 결국 허사가 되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했을 때에는 가정도 마을도 성읍도 나라도 정말 든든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게 되자 좋아 보였던 모든 일들이 다 허사가 되었습니다. 가정도 무너졌고 마을도 무너졌고 성읍도 무너졌습니다. 풍성하고 충만한 인생이 된 것이 아니라 영적인 기근과 공허함에 시달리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솔로몬은 가정을 잘 세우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든답시고 이 정략 결혼을 통해 수많은 나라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많은 이방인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잘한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그것 때문에 집안이 시끄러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솔로몬이 데려온 아내들은 아내들끼리 서로 싸우고 다투기 시작을 했고, 자녀들은 자녀들끼리 서로 시기 질투하며 사사건건 다투었습니다. 솔로몬의 가정에는 바람잘 날이 없었습니다. 또 솔로몬은 성읍을 지키기 위하여 잘 훈련된 병사들을 선발하였고 그들에게 좋은 무기를 주어 나라를 지키게 만들었지만 그것마저도 허사였습니다. 병사들은 눈에 보이는 적들의 침입은 잘 막아냈을지 모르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내부의 적들, 이것에 대해서는 정말 무기력했습니다. 이방인 아내들을 통해서 각종 우상숭배와 음란하고 타락한 문화가 물밀듯이 밀려 들어오게 됩니다. 솔로몬 왕국은 결국 외부의 적들에 의해서 무너진 것이 아니라 우상숭배와 타락한 문화로 인하여 내부가 분열되었고 그것 때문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또 솔로몬은 즐거움과 쾌락을 찾고자 이른 새벽부터 밤이 늦도록 수고하며 애를 썼습니다. 하지만 그건 역시 허사였습니다. 즐거움도 향락도 그때뿐이었습니다. 영적인 기근이 몰려와 더욱더 공허해졌습니다. 결국 솔로몬은 노년에 인생의 허무함을 노래하면서 전도서라는 것을 짓게 됩니다. 전도서의 핵심은 이와 같은 노래로 시작이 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솔로몬은 그제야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 그에게 잠을 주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어떤 의미일까요? 일차적으로는 말 그대로 하나님이 잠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기 시작하면 심령 가운데 알 수 없는 평안, 하늘에 속한 위로가 넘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걱정 근심에서 벗어나 깊은 숙면을 취할 수 있지요. 이것이 일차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나 이차적인 의미가 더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의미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그가 잠이 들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만들어 주신다. 그와 같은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은 잠을 자는 동안에도 그는 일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위해서 일해 주십니다. 수고의 짐을 내려놓고 평안히 잠이 들어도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복을 부어주시고 그를 위하여 일하시기 때문에 이 사람이 굶어 죽을 일이 없다는 거지요. 도리어 더 배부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잠을 자지 못하고 왜 밤을 새워 깨어있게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앞날에 대한 걱정, 근심, 염려, 두려움이 몰려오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 안에 두려움이 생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내가 얼마나 한계가 있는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부족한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일해야 할 것 같고, 더 많이 수고해야 할 것 같고, 더 많이 애를 써야 할 것 같은 그와 같은 조바심과 강박관념이 생겨나게 됩니다. 잠자는 시간마저도 줄여야 할 것 같고, 쉬는 시간을 가져서는 안 될 것 같고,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초조함과 불안함이 마음에서 떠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되면 하늘에 속해 있는 그 평안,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내가 잠을 자지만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시고 깨어 있어서 나를 위해서 일해 주신다라는 것을 믿어지게 됩니다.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하나님은 천사들을 위하여 부리셔서 나를 위하여 가야 할 길을 미리 예비해 놓으시고, 내가 만나야 할 사람들을 미리 준비시켜 놓으시고, 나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과 쓸 것을 준비해 놓으셔서 필요한 때에 공급해 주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거지요. 우리 어린 자녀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 자녀들은 내일 있을 일을 염려하지 않습니다. 엄마에게 내일 필요한 것이 뭔지만 알려놓고 그냥 애들은 잠을 자버립니다. 그러면 이 아이가 잠을 자는 동안에 부모가 이 아이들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게 됩니다. 잠에서 깨어난 이 어린 자녀들은 부모가 미리 준비해 놓은 그것, 그것 가지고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부모의 사랑을 믿고 확신하는 어린 자녀는 내일에 대한 근심도 없고 염려도 없고 두려움도 없는 겁니다. 깊은 숙면에 들어가 하루의 고단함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개인이 잘 되고 우리 가정이 잘 되고 사업장이 잘 되고 나라가 잘 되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없는 수고는 헛된 수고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우리 개인도 가정도 사업장도 나라도 든든히 세워지게 됩니다. 솔로몬은 이것을 확실하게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전 두 기둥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이름을 붙여놓은 겁니다. 이것을 잊지 말라는 거죠. 예배드리는 자들이여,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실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여러분이 든든히 세워질 수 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을 드리고 예배의 자리로 들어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셨으면 이제 똑같은 신앙 고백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를 세우실 것이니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솔로몬은 그와 같은 삶을 사는데 실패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지혜를 의지했습니다. 자기 자신이 이룩해 놓은 그 업적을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병거들과 수많은 무기들과 여러 나라와 맺은 외교 전략과 그와 같은 것들을 의지합니다. 결국 솔로몬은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실패했다 할지라도 우리까지 실패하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실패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삶의 중심에 성전 두 기둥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야긴과 보아스를 다시 세우십시오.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내 삶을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 개인도, 우리 가정도, 우리 사업장도, 우리 교회도, 그리고 우리 속한 공동체와 나라도 든든히 세워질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세워주시는 놀라운 기적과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든든합니까? 무너졌습니까? 그것을 확인하는 방법은 바로 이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가 여러분의 삶을 지탱하고 있는지, 여러분의 예배를 지탱하고 있는지 돌아보면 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세우실 겁니다. 이와 같은 고백으로 예배드리고 있다면 여러분의 예배는 성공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만이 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를 세우시며 우리 가정을 세우시며 우리 공동체를 세우시며 이 나라와 민족을 세우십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삶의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는 능력이 나타날 겁니다.
그러나 이 기둥이 무너져 버렸다면 여러분의 예배도 무너진 상태요, 삶도 무너진 상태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 고백을 드림으로 두 기둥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야긴과 보아스, 이것이 내 삶의 중심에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 예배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 삶 속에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